아세아 관리기 수동 시동 구매문에 010-8332-2282 판매물품 아세아 관리기 수동 시동 판매합니다 판매 지역 경북 경산 판매자, 만능기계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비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 주세요. 판매 가격 120만 원. 판매자 연락처 010-8332-2282 아세아 관리기 수동 시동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신바람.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